순천시와 전남도립미술관유치추진위원회가 후원하는 도립미술관 유치를 위한 심포지움이 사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순천시립연향도서관 소극장에서 개최됐습니다. 남도미술의 현재와 미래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날 심포지움은 도립미술관 건립유치추진위원회 위원들과 김광진 국회의원, 허유인 순천시의회 도시건설위원장, 최정원 이복남 시의원, 구희승 변호사, 박진성 순천대학교 교수, 윤정구 순천신협이사장, 김진수, 양홍렬, 박홍신, 양준석 언론인 등을 포함해 지역 미술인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심포지움 강연에 나선 김대원 전 조선대학교 부총장과 장영준 전 덕수궁미술관장, 양재영 전 한국미협전남지회장은 문화와 예술의 도시인 순천이 도립미술관 건립의 최적지라고 밝히고 시민들의 공감대 형성을 통해 도립미술관 유치가 반드시 성공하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연에 이어 무등일보 아트플러스 조덕진 기자의 사회로 진행된 지정토론에서는 김승열 전 순천예총회장 등이 나서서 도립미술관 유치를 위해 지역에서 준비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의와 답변이 이어졌습니다.
어, 거의 누가 생각해도 순천이라고 하는 곳에 이것을 어, 유치, 그, 선정하시는 것으로 생각하고 지역민들이 투표를 했기 때문에 그걸 좀 명확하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 좀 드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좀 더 관철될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충실히 잘 하겠고요. 어, 어쨌든 어, 저는 이제 어디로 유치될 것이냐라고 하는 그 경쟁보다 우리가 하면 어떻게 잘 운영할 것이냐, 순천시의 문화 마인드가 얼마나 좋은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이번 토론의 자리를 빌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심포지움에 참석한 새정치민주연합 김광진 국회의원은 인사말을 통해 도립미술관의 순천 유치의 당위성은 이낙연 전남지사의 선거 공약과 궤를 같이 하고 있다고 밝히고 전남 동부권 문화와 경제 중심지인 순천에 도립미술관이 건립될 수 있도록 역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움을 기획 준비한 한국미술협회 순천시 지부 강봉연 지부장은 이번 심포지움을 계기로 도립미술관 순천 유치 활동을 본격적으로 전개해 나가겠다고 밝히고 순천 시민들의 관심과 성원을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